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 포토샵 팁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다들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죠? 네, 오늘 그 효과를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릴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포토샵 이천십칠 씨씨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진행해 볼까요? 자, 새 창을 하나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font를 하나 눌러줄게요. 텍스트 선택하셔서 이렇게 클릭하고 마디아 디자이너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로보토 font의 블랙, 가장 두꺼운 거죠. 자, 그 다음 font 크기는 백오십 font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 자가는 다 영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font를 하나 써주세요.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컬러 있죠? 이 백그라운드 컬러가 화이트가 아니에요. 화이트 같지만 화이트가 아닙니다. 자, 에프 육, 에프 이, 에프 일 컬러입니다. 아셨죠? 이 컬러를 설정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컬러는 에프에이, 에프오, 에프일 컬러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거의 안 보여요. 엄청 미세하게 보이죠? 이렇게 확대해야지 보일 수 있을 정도의 컬러예요. 왜냐면 배경 화면과 컬러가 유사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일단 기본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좌측 레이어 더블 클릭 해줍니다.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속성값이 뜨는데요. 가장 위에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멘트 필요 없어요. 그냥 가장 위에 거라고 외우시면 됩니다. 자, 체크를 한번 해줄게요. 자, 지금 티가 거의 안 나죠? 그죠? 자, 다시 볼까요? 근데 얘를 넣고 빼고 하면 티가 나요. 여기 흰 색깔 부분 잘 보세요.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티가 나시는 게 보이시나요? 음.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요. 한 백삼십 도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이쪽에 보면은 각도의 형태가 나오거든요. 하이라이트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나오니까요. 요 기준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육으로, 사이즈 육으로 하시고 opacity는 사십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컬러는 당연히 화이트가 돼야겠죠. 자, 이 상태에서 오케이 눌러줍니다. 그러면 정말 미세하게 하이라이트가 살짝 들어간 게 티가 나실 거예요. 요 정도면 돼요. 이 하이라이트는 너무 과하면 오히려 촌스러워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이어에서 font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J로 하나를 복사해 줍니다. 이렇게 복사해 주시면 되겠죠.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 밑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하면 이렇게 font가 잡혀요. 자, 이 상태에서 그라디언트를 좀 적용을 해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font 한번 깨주시고요. 자, 이렇게 가로로 이런 식으로 그라디언트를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적용이 됐습니다. 지금 밑에 깔려 있어서 안 보이는 것 뿐이에요. 밑에 있죠? 좋아요. 자, 이 그라디언트를 적용시킨 레이어를 선택하셔서 상단 필터에서 블러에서 모션 블러를 들어가 주세요. 모션 블러. 자, 각도는 마이너스 육십 도, 블러 효과는 오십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렇게 모션 블러 효과가 들어간 게 보이실 거예요. 얘를 요렇게 맞춰서 요렇게 끝과 끝 쪽에 일단 배치하신 다음에 이렇게 살짝 보이게, 이 살짝 정말 있는 듯 없는 듯 살짝 보이게끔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모션 블러 효과를 주셨으면요, 여기서 opacity를 조금 설정해 줄 거예요. 한글판은 투명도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한번 설정해 봅시다. 오십 퍼센트 정도 하셨으면요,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Alt 누르고 밑에 클릭하면 얘가 이렇게 레이어가 들어가요. 자, 브러쉬 선택하시고요. 블랙 어두운 컬러 선택하시고 opacity 상단에서 투명도 십 정도 줍니다. 그 다음에 블러 효과를 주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약간 그 어두운 면적의 느낌을 살짝 살짝씩 느낌을 잡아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느낌이 없으면 이 느낌 자체가 어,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나서 약간 어두운 면의 느낌을 살짝씩 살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봅시다. 자, 이걸 한번 넣고 빼고 넣고 빼고 차이가 명확히 나시죠? 이 검은색이 좀 진하시면 이 검은색을 살짝 투명도를 조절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그라디언트 레이어 선택하신 다음에 자, 지우개 선택해 주세요. 지우개 opacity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설정해 주시고요. 블러 효과는 최대로 낮춰줍니다. 그 다음에 자, 요런 안쪽 부분 있죠? 안쪽 부분 요런 요렇게 A면 요 안쪽 A 안쪽 부분 여기를 조금씩 요렇게 조금씩 지우개로 살살살살살 터치하면서 천천히 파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느낌이 조금 더 나더라고요. 자, 뭐 요런 식이 되겠죠? E도 살짝, 살짝, R도 살짝, 뭐 요런 느낌이 날 거예요. 어, 느낌이 조금 조금씩 변화가는 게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컨트롤 U 누르신 다음에요, 채도를 살짝만 낮춰줍니다. 너무 많이 낮추면 안 돼요. 마이너스 십 정도 해서 오케이 눌러줍니다. 간단하죠? opacity가 조금 세 보여요. 아직도 한 삼십 퍼센트까지 낮춰볼게요.
어, 요 정도 느낌이면 제가 원하던 느낌이 얼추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지우개 다시 선택하시고요. 어, 이번에는 오, 투명도를 한 십 정도 선택하신 다음에 요 밑에 하단 있죠? Shift 누르고 한번 쓱 가요. 한 번 더 쓱, 쓱, 쓱. 이 하단을 살짝 그 뭐라 그러죠? 은은하게 바꿔주는 거예요. 근데 뭐 딱히 기능 쓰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지우개로 조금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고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아직 font가 잘 보이진 않아요, 사실. 그죠? 그래서 이 font 선택하신 다음에요. 더블 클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이너 글로우를 적용시킬 거예요. 이너 글로우. 자, 다시 확대해서 확인을 좀 시켜 드릴게요. 자, 속성값에서 자, 여기서 얘를 사로 주시고요. 여기 부분을 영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오케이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차이가 되게 미세한 거긴 한데 요 차이 하나로 font가 조금 더 보이고 안 보이고의 차이가 있어요. 한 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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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티가 나죠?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 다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해야 돼요, 근데. 자, 레이어 하나 만드시고요. 자, Alt 누르고 똑같이 아까처럼 클리핑 마스크 씌우시고요. 점선 사각형 선택해서 쭉 드래그 하십니다. 자, G gradient를 선택하신 다음에요. 스포이드로 요 컬러 하나 찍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진짜 미세하게 한 요 정도? 정말 티가 안 날 정도로요. 오케이 눌러줍니다. 봅시다. 지금 밑에 살짝 보시면 봐봐요. 정말 미세하게 요렇게 정말 살짝 들어가죠. 요렇게 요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color lookup을 선택해 주세요. Color lookup 선택되셨으면 음, 여기서 이제 컬러를 내가 원하는 컬러로 자유자재로 좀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저 같은 경우는 요 정도 느낌을 좀 추구하는 편이긴 해요. 뭐 원하시면 다양한 느낌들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꽤 괜찮은 느낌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잘 찾아보셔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느낌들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있을 때랑 없을 때, 있을 때, 없을 때 요런 차이들이 있어요. 뭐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어, 본인 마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커브 값, 커브 선택하셔서요. 약간 어두운 톤 살짝 살짝. 너무 이렇게 막 가면 안 되고요. 미세하게 조정하세요. 미세하게. 이렇게 넘어가면 지금 얘가 이상해지죠. 한순간에. 그러니까 정말 살짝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본래의 톤을 좀 해치지 않는 선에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느낌을 잡아봤어요. 어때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어렵진 않죠? 쉽게 한번 생각해 보면 font 쓰시고요. 모션 불어 주시고 그라데이션 쓰시고 지우개로 지우고 폰트에 하이라이트 주면 끝이에요. 어, 숙달되시면은 뭐 사실 오 분도 안 걸려요. 정말 금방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